이번 시간에는 Port Security라고 하는 포트 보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보안은 말 그대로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스위치가 가진 포트의 보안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스위치의 포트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포트 보안을 통해 보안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Packet Tracer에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스위치 장비의 동작에 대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장비의 동작은 세 가지 running, forwarding, flooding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먼저 running이라고 하는 학습 기능은 데이터가 스위치로 들어왔을 때 수신된 데이터의 출발지 MAC 주소를 MAC 테이블에 기록하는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forwarding이라고 하는 전달 기능은 데이터가 스위치로 들어왔을 때 목적지 MAC 주소를 MAC 테이블에 확인하여 전달하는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flooding 기능은 데이터가 스위치로 들어왔을 때 목적지 MAC 주소가 MAC 테이블에 없는 경우 수신한 인터페이스를 제외한 모든 인터페이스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스위치라는 장비는 running 기능을 통해 MAC 주소를 학습하고 학습된 MAC 주소를 바탕으로 forwarding, flooding 기능을 통해 데이터를 저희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전달해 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스위치 장비의 보안적 문제점이 몇 가지 발생하는데 혹시 어떤 문제점인지 아시겠나요? 바로 스위치의 보안적 문제점으로 스위치 장비의 모든 인터페이스는 기본적으로 활성화 상태에 있고 스위치에 연결되는 호스트는 데이터 전달이 가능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Packet Tracer에서 실습을 해보시게 되면 라우터 장비는 인터페이스를 no shutdown 명령어로 활성화시켜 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에 반해 스위치 장비는 no shutdown이라는 활성화 명령어 없이 케이블만 연결되면 인터페이스가 활성화되고 running, forwarding, flooding 세 가지 기능을 통해 데이터 전달이 가능한 것을 보셨을 겁니다. 즉, 스위치 장비가 공개된 장소에 비치되는 경우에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나 공격자의 PC가 스위치에 연결되면 인터페이스가 활성화되고 데이터 전달이 가능해지므로 공격자가 만든 악의적인 데이터가 네트워크 내부에 있는 사용자 PC나 서버에 전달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간단한 방법으로 막을 수가 있는데 바로 사용하지 않는 모든 포트에 셧다운 명령을 사용해 비활성화시키는 방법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SW1번 스위치에 연결된 사용자 포트와 SW2번 스위치가 연결되는 포트 0/1번 포트와 0/2번 포트 그리고 0/3번 포트를 제외한 모든 인터페이스를 비활성화 시켜 놓는다면 공격자가 0/5번 포트 혹은 0/7번 포트 그리고 0/20번 포트에 PC를 연결하더라도 해당 인터페이스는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게 되고 네트워크 내부의 공격자의 접근을 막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공격자가 사용자 1이 연결되어 있던 0/1번 포트의 케이블을 제거하고 공격자가 0/1번 포트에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용자 1이 연결되어 있던 0/1번 포트는 활성화 상태이기 때문에 스위치는 공격자가 만드는 악의적인 데이터를 사용자와 서버에게 learning, forwarding, flooding 세 가지 동작을 통해 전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게 바로 포트 보안입니다. 포트 보안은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0/1번, 0/2번과 같은 포트에 보안을 적용하는 것으로 특정 포트에 접근할 수 있는 호스트의 MAC 주소를 한정해 인터페이스 사용을 제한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 1에서 데이터가 만들어지게 되면 encapsulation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 헤더를 추가하게 되고 2계층 헤더에는 데이터를 보내는 출발지 MAC 주소와 데이터를 받는 목적지 MAC 주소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encapsulation 된 데이터가 SW1 스위치로 들어오게 되면 SW1은 0/1번 포트에 포트 보안이 적용되어 있다면 현재 데이터의 출발지 MAC 주소가 포트 보안에서 허용되는 MAC 주소인지를 검사하게 되는데, 만약 0/1번 포트에 적용된 포트 보안에서 허용되는 MAC 주소인 경우 learning이라고 하는 학습 기능을 통해 출발지 MAC 주소를 MAC 테이블에 기록시키고 forwarding과 flooding을 통해 데이터를 전달해주는 정상적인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데이터의 출발지 MAC 주소가 0/1번 포트에 적용된 포트 보안에서 허용되지 않는 MAC 주소인 경우 해당 인터페이스 사용을 제한시켜 데이터 전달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만드는 게 포트 보안입니다. 포트 보안이 어려우실 수 있는데 Packet Tracer에서 아래 topology를 구성해 실습을 같이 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는 2960 스위치 두 대를 놓아주겠습니다. 그리고 PC 두 대와 서버 한 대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를 다 놓아주셨으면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는데 PC와 스위치, 서버와 스위치는 다른 유형의 장비죠. 그래서 다른 유형의 장비를 연결하는 스트레이트 케이블을 이용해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치와 스위치 사이는 같은 유형의 장비입니다. 같은 유형의 장비를 연결하기 위한 크로스 케이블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이블을 모두 연결해 주셨으면 PC와 서버의 IP 주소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P 주소는 PC를 클릭해 상단 데스크탑 탭에서 IP Configuration으로 이동하신 후에 IP 주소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PC와 서버의 IP 주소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IP 주소는 화면에 자막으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P 주소를 모두 설정해 주셨으면 PC와 서버의 MAC 주소를 확인하고 화면에 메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C를 클릭해 상단 데스크탑 탭으로 이동하신 후에 command prompt로 들어가셔서 명령어 ipconfig 띄우고 /all 명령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블루투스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쭉 올라가셔서 Fast Ethernet 0번 보시게 되면 Physical Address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는 주소가 바로 MAC 주소입니다. 자, MAC 주소를 드래그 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복사하신 후에 Packet Tracer로 가셔서 왼쪽 상단에 메모 버튼을 클릭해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신 후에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해주시게 되면 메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MAC 주소는 저희가 필요할 때마다 PC로 들어가서 확인하기 번거롭기 때문에 나머지 PC와 서버의 MAC 주소도 동일한 방법으로 화면에 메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AC 주소를 모두 메모해 주셨으면 장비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이름은 왼쪽 스위치에서 상단 CLI 탭으로 가셔서 전역 설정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자, 전역 설정 모드에서 hostname 명령어를 사용하셔서 원하시는 장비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SW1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장비 이름을 설정해 주셨으면 오른쪽 장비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이름은 화면에 나오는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이름을 다 바꿔주셨으면 스위치 포트마다 액세스 모드와 트렁크 모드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스 모드와 트렁크 모드 설정을 해주는 이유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스위치의 인터페이스는 기본적으로 액세스도 트렁크도 아닌 auto, 즉 자동 모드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트 보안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터페이스를 자동 모드가 아닌 수동 모드, 액세스와 트렁크로 지정을 해주셔야 포트 보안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액세스 모드와 트렁크 모드를 설정해 주시는데 액세스 모드는 단일 VLAN 트래픽을 전달하는 모드로 호스트와 연결된 인터페이스를 액세스 모드로 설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현재 topology에서 SW1 스위치의 0/1번 포트와 0/2번 포트, 그리고 오른쪽 SW2 스위치의 0/1번 포트가 액세스 모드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트렁크 모드는 다중 VLAN 트래픽을 전달하기 위한 모드로 스위치 혹은 라우터와 연결된 인터페이스를 트렁크 모드로 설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현재 topology에서 SW1과 SW2 사이에 연결되는 0/3번 포트가 트렁크 모드가 되어야 되겠죠. 자, 왼쪽 스위치에서 설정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스위치의 전역 설정 모드에서 0/1번 포트를 설정하기 위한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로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명령어는 interface Fast Ethernet 0/1 해주시면 되겠죠. 0/1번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에서 액세스 모드로 설정하기 위한 명령어는 switchport mode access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스위치 SW1에서는 0/1번 말고도 0/2번도 액세스 모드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전역 설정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0/2번 포트 설정 모드로 이동해 주셔야 되겠죠. 명령어는 interface Fast Ethernet 0/2 해주신 후에 0/1번과 동일하게 switchport mode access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스위치 SW1의 호스트와 연결된 0/1번 포트와 0/2번 포트를 액세스 모드로 설정해 줬는데 0/3번 포트는 현재 스위치와 연결되기 때문에 트렁크 모드로 설정해 주셔야 되겠죠. 다시 전역 설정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0/3번 인터페이스를 설정하기 위한 0/3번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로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명령어는 interface Fast Ethernet 0/3 해주시면 0/3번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로 들어오시게 되고, 트렁크 설정 명령어는 switchport mode trunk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왼쪽 스위치에 인터페이스 모드를 각각 지정해 줬습니다. 그럼 오른쪽 스위치도 동일한 방법으로 액세스 모드와 트렁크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오른쪽 스위치는 여러분들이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스위치의 모든 포트에 액세스 모드와 트렁크 모드를 지정해 주셨으면 PPT에서 포트 보안을 보면서 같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보안을 설정해 볼 건데, 포트 보안은 정적 포트 보안 설정과 동적 포트 보안 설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정적 포트 보안 설정은 관리자가 허용되는 MAC 주소를 인터페이스마다 직접 설정해주는 방법으로 스위치 인터페이스마다 들어온 데이터의 출발지 MAC 주소와 인터페이스의 정적 포트 보안으로 설정된 MAC 주소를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동적 포트 보안 설정은 정적 포트 보안 설정과 조금 다르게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learning이라고 하는 학습 기능, MAC 주소를 MAC 테이블에 기록하는 기능이죠. 이 learning이라고 하는 학습 기능으로 인터페이스에 학습되는 MAC 주소의 개수를 지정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동적 포트 보안을 이용해 0/1번 포트에 3개만 학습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았는데 4개가 학습된다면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럼 저희는 정적 포트 보안을 먼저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 포트 보안 설정은 먼저 인터페이스에서 포트 보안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정적 포트 보안 설정은 허용되는 MAC 주소를 관리자가 직접 설정해 주는 방식이라고 했죠. 그래서 허용되는 MAC 주소를 직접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적 포트 보안 설정은 왼쪽 스위치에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0/1번 포트에 PC가 연결되어 있는데 PC의 MAC 주소를 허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스위치로 가셔서 자, 다시 설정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포트 보안을 설정해야 되는 인터페이스는 0/1번 포트죠. 0/1번 포트의 설정 모드로 이동하겠습니다. 명령어는 interface FastEthernet 0/1번 하셔서 0/1번 설정 모드로 들어오시고, 0/1번 설정 모드로 들어오셨으면 먼저 포트 보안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 switchport port security 해주시면 포트 보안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포트 보안을 활성화시켜 주셨으면 정적 포트 보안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 switchport port security MAC address 그리고 허용할 MAC 주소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허용할 MAC 주소는 정상 사용자인 현재 연결된 PC의 MAC 주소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죠.
허용할 MAC 주소까지 설정해 주셨으면 0/1번 포트의 정적 포트 보안 설정은 끝났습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허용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0/1번 포트에 연결된 PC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PC의 command prompt로 가셔서 오른쪽에 있는 서버까지 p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 포트 보안에 허용된다면 통신이 될 거고, 정적 포트 보안에 허용되지 않는다면 통신이 안 되겠죠. 현재 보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통신이 되네요. 그럼 스위치의 0/2번 포트도 동일한 방법으로 정적 포트 보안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다 해주셨으면 허용되지 않은 MAC 주소로 접근할 경우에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PC를 한 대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C의 IP 주소를 설정해 주시는데 상단 데스크탑 탭에서 IP configuration으로 가신 후에 IP 주소는 192.168.10.100번으로, 그리고 subnet mask는 25.25.25.0으로, 게이트웨이 주소는 192.168.10.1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추가한 PC의 IP 주소를 모두 설정해 주셨으면 현재 사용자 PC와 연결된 0/1번 포트에 케이블을 끊고 새롭게 추가한 PC를 0/1번 포트에 연결시켜 볼 겁니다. 그럼 0/1번 포트에는 포트 보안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새롭게 추가된 PC를 연결하고 통신을 시도한다면 포트 보안에서 통신을 허용할까요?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X 버튼을 선택하시고 사용자 PC와 스위치 0/1번 포트에 연결된 케이블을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PC를 스위치의 0/1번으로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 주시고 보시게 되면 아직은 크게 변화가 없는데 새롭게 추가한 PC로 가셔서 command prompt에서 오른쪽 서버로 ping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통신이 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topology를 한번 보시게 되면 0/1번 포트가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포트 보안에서 허용되지 않은 출발지 MAC 주소를 가진 데이터가 스위치의 0/1번으로 들어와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했을 때 동작은 세 가지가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사용하는 스위치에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했을 때 기본 동작은 셧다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셧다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한 인터페이스를 비활성화시켜 접근을 차단하는 동작으로 포트 보안의 기본 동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과 같이 공격자가 사용자와 연결되어 있던 인터페이스 0/1번 포트를 제거하고 공격자 PC를 연결하더라도 포트 보안에 의해 인터페이스가 차단되어 공격자가 원하는 데이터를 보낼 수 없게 됩니다. 즉, 정적 포트 보안을 통해 스위치 포트마다 허용되지 않은 PC의 접근을 차단함으로써 네트워크 보안을 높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0/1번 포트를 다시 사용자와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PC에 연결된 케이블에 빨간색 부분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케이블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상적인 사용자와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사용자 PC와 연결을 시켜 주더라도 스위치의 0/1번 포트는 계속 빨간색으로 올라옵니다. 그 이유가 포트 보안에서 포트 보안 위반이 발생하면 기본적으로 셧다운으로 동작해 인터페이스를 비활성화 시킨다라고 했는데, 일반적인 비활성화를 시키는 게 아니라 바로 error disable이라고 하는 상태로 만들게 됩니다. Error disable 상태는 왼쪽 스위치로 들어가셔서 특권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확인 명령어 show interface fast ethernet 0/1번을 해보시게 되면 상단에 인터페이스 상태 정보가 나오시는데 여기에 error disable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error disable은 일반적인 비활성화 상태가 아니다 보니 활성화 명령어인 no shutdown 명령어만으로는 활성화시킬 수 없습니다. Error disable 상태에 있는 인터페이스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해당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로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전역 설정 모드로 이동하신 후에 해당 인터페이스 Fast Ethernet 0/1번이죠. 0/1번 인터페이스 설정 모드로 이동하셔서 먼저 셧다운 명령어를 사용해 인터페이스를 비활성화 시켜주시고 다시 no shutdown 명령어를 사용하셔서 인터페이스를 활성화 시켜 주시게 되면 error disable 상태에 있는 인터페이스를 다시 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topology를 보시게 되면 현재 빨간색 비활성화로 올라오던 인터페이스가 다시 활성화된 것을 보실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동적 포트 보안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